많은 분들이 아니라 아마 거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작명 팁을 설명해 드릴 하는데요.
네.
네.
우선 가장 중요한 거 첫 번째, 숫자는 넣지 마세요, 절대로. 실제로 이제 유튜브 쪽에서 조사를 하고 이제 사람들 여러 대상으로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숫자를 들어가면 사람들이 느끼기에 그냥 자동 생성된 이름으로 느껴진다 그래요. 이메일
아.
아.
주소 같은 거 정하실 때 이름이 이미 사용 중입니다 하면서 밑에 뭐 니콜라 권 팔사오칠 at gmail 닷 com 이런 식으로 지어주잖아요. 그런 느낌이 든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를 들어서 제가 채널 이름을 니콜라 팔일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어. 음.
나중에 누가 야, 니콜라 팔일 채널 한번 들어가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니콜라 팔일, 팔일이 숫자 팔일인가 아니면 한글로 팔일 이렇게 써야 되나.
음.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숫자는 넣지 마세요.
음.
칠공팔공이라는 거는 일, 숫자라기보다는 일단 하나의 거의 고유명사, 예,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고 보는데 그 외에 다른 숫자 있잖아요.
고유명사지. 음.
딱 보면 사람들이 아는 거는 괜찮죠. 고유명사는 말 그대로.
네. 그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튜브에서 미리 검색을 하셔가지고는 이미 같거나 비슷한 이름이 있는가 먼저 꼭 조사를 하세요. 그래서 만약 비슷하거나 같은 이름이 있으면은 당연히 하시면 안 되겠죠.
음.
근데 제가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말씀드렸는데 만약 검색해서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우정아 티비를 만들고 싶어요. 근데 우정아를 검색을 했더니 우정아란 채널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채널들이 뭐 구독자가 뭐 하나 둘 혹은 영상이 올린 게 없다든가 뭐 영상도 하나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하셔도 돼요. 내가 지속적으로 하면은 이 채널들은 뛰어넘기 쉬우니까.
아.
네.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인터넷 domain name이 있잖아요.
음.
domain name하고 이제 에스엔에스 계정에서 이걸 내가 사용할 수 있는지 조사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만약 유튜브 채널이 점점 성, 성장을 하면은 이게 하나의 브랜드로 키울 가능성이 생기잖아요.
음.
그렇게 되면 나중에 가서라도 내가 뭔가 괜찮은 이름을 지었는데 이거를 도메인으로 하려고 그랬더니 그 도메인이 누가 갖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가능 피하는 게 좋죠.
그렇죠.
음.
그게 아니라면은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에스엔에스는 꼭 활용을 하셔야 돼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유튜브 채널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말고 별개의 쉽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구가 하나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뭐 페이스북이든 인스타그램이든.
네, 그렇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찾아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인스타 하나에서라도 걸리면은 그 이름도 역시 배제하는 게 좋죠. 하지만 너무 아까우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서 이제 domain name 같은 경우는 뭐 register 닷 com이나 뭐 고데디 닷 컴 이런 데 가시면은 쉽게 검색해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뭐 김형준 점 닷컴을 검색을 했는데 누가 갖고 있다 하면은 피하시는 게 좋고, 하지만 닷컴이 아니라 닷넷이라도 괜찮으니까 그런 것도 고려하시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에스엔에스는 꼭 하세요. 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음.
음.
인스타그램 같은 거는. 그래서 작명 팁 이제 네 번째가 간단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하나의 어렵고 긴 단어보다는 차라리 두 개에서 세 개의 이렇게 쉬운 단어로 하는 게 훨씬 더 기억하기가 쉬워요. 예를 들자면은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가자, 동방삭 이런 이름보다는 내 이름 매우 길다.
<laughs>
이게 더 외우기 쉽잖아요.
오.
네,
어.
음.
이런 식으로 <laughs> 하나의 길고 어려운 단어보다는 간단한 단어로 두세 개 이제 프레이즈로 지어주시는 게 좋아요.
아, 이왕이면 짧을수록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만큼 외우기가 쉬우니까.
네.
짧고 쉬운 단어.
기억하기 쉬 쉬운 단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아니라 아마 거의 모르실 거예요. 온라인 도구를 사용을 하세요. 그 Shopify라고 아시죠? 온라인 그 이커머스 플랫폼 제공하는 회사. 네.
쇼피파이 알죠, 그러면요.
거기 Shopify 보면요, Shopify Business Name Generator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게 그냥 뭐 구글에서 뭐 Shopify Business Name 뭐 Generator 검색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shopify dot com slash 뭐 to slash 뭐 business name generator 이런 식으로 치면 들어가지는데, 여기 가면은 이제 물론 결과는 다 영어로 된 상호명을 이제 얘네가 지어주는 거예요.
음. 네.
몇백 가지 이제 예를 줘요. 근데 일단 여기 그렇다 하더라도 영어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주제를 친 다음에 쫙 나오는 상호명 목록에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그리고 특히나 이게 매번 결과가 바뀌어요.
음.
똑같은 단어를 검색을 해도 이게 정해진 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음.
근데 저는 Shopify 그 Business Name Generator를 사용하시는 걸 저는 매우 권장해드려요.
어.
예를 들어서 유튜브 강의에 대한 채널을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여기 Shopify 가서 유튜브로 제가 검색을 했어요. 그랬더니 막 여러 가지 몇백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유튜브 머신이라는 게 있어요. 어, 이거 멋있다. 그러면은 내 채널 이름은 유튜브 머신 니콜라.
어.
한글로 다.
음.
어.
이거 딱 보면 사람들이 어, 유튜브에 관한 거구나 이렇게 알잖아요.
그렇지.
네.
머신이면은 이 사람 뭔가 이렇게
어.
전문성도 있고.
그렇지.
그래서 하다못해 브이로그 같은 경우도 브이로그도 블로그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에코 블로그라고 있더라고요. 어, 그러면 자연이구나. 그러면 자연 브이로그 강진아.
뭐.
네.
에코 브이로그.
네.
네.
네, 에코 브이로그란 결과를 보고서는 그걸 이제 한글로 풀어서, 물론 이제 내 시청자층이 영어라면은 거기 있는 걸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정도가 기본적인 정보이고요.
네. 어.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실예를 들어서 이제 자세히 설명드리자면은 마당새 니콜라의 유튜버 영상 정보 마당, 이거는 좋은 <laughs> 채널 이름인가요?
음.
아닌가요?
저도 그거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네.
지금까지 얘기해 주신 direction하고는 약간 반대되는.
이름이 너무 길다.
음.
네, 이건 일종의 혼종이죠. 우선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사실 좋은 이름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네, 근데 저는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니콜라 권, 제 이름으로 해가지고 채널명을 첫 번째 채널명 카테고리에 이제 이름으로 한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걸 하려고 했으나 유튜브 검색을 하잖아요.
네.
자동차 회사 니콜라와 니콜라에 관한 영상으로 모든 게 도배가 돼요.
아, 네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두 번째 카테고리 브랜드를 사용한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래서 아침마당을 제가 넣자고 했어요.
음.
아침마당 니콜라를 했더니 라디오 코리아하고 <laughs> 한국의 아침마당 티비 프로 있죠.
그렇지.
그걸로 다 도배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궁여지책으로 두 가지를 합쳤어요.
음.
브랜드하고 내 이름을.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마당새 니콜라가 만들어진 거예요.
노출이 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구나.
네. 근데 여기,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 나쁘진 않죠. 이게
음.
네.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처음에 올렸을 당시에는 이대로는 이게 매우 잘못된 채널명의 예죠. 왜냐면 의미를 알 수 없잖아요.
그렇죠. 마당새 니콜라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알 수가 있나.
네. 솔직히 채널명만 뭐 영상이나 뭐 주제를 이제 연상을 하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제 삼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마당새 니콜라, 아, 뭔가 외국인 머슴인가?
그러니까.
외국인 머슴의 브이로그인가 보다, 한국어 할 줄 아는
어.
음.
이런 느낌이 오잖아요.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이제 또 세 번째 카테고리, 아까 말씀드린 주제,
음.
네.
그거를 적용한 거죠. 마당새 니콜라의 유튜브 강의.
근데 유튜브 강의로는 이제 또 이게 채널의 한계가 명확해지는 거예요. 채널이 성장을 할 수 있는 한계가 딱 보이죠.
아.
혹시라도 이 채널을 다른 쪽으로 내가 하고 싶을 때 이게 상당히
음.
네.
마당쇠 니콜라의 유튜브 강의라는 게 상당히 걸림돌이 돼요. 실제로 유튜브 강의나 이런 무슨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하는 딱 좁은 주제로 이름을 딱 정하셨다가 다른 걸 하면은 사람들이 나가죠.
음. 음. 어, 그러니까 강의를 들으려고 왔는데 강의가 아니니까.
네, 따로 떨어져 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것만이 아니라 혹은 안 봐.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더 범위를 넓히려고
음.
음. 유튜브와 영상 정보 마당이라고 바꾼 거구나.
네.
어.
그렇게 해서 바꾸게. 그래서 나중에는 왜냐면 제가 여기다가 뭐 편집하는 방법이나 혹은 뭐 영상 리뷰 이런 것까지 비슷한 주, 주제에서 좀 더 넓히고 싶어서 범위를. 그래서 네 번째 이제 네 번째 카테고리라고 했잖아요. 그 설명, 내 이 영상이 뭐에 대한 건지 설명하는 거. 그래서 마당새 니콜라 유튜버 정, 영상 정보 마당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점점 길어진 이유가 있구나,
음.
네.
그래서.
물론 이제 장점이 있어요. 장점은 영상 정보라는 명분이 있으니까 일단 채널명에 나중에 가선 제가 무슨 뭐 영화 명작, 영상 리뷰 이런 식으로도 가능히 하고, 단점은 이제 이름이 길다는 거죠.
음.
그리고 니콜라보다 이제 마당새라는 캐릭터가 더 주격이 되고 오히려.
음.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누군가 뭐 유튜브 강의나 영상에 대한 뭐 편집 기술 이런 걸 검색을 했을 때 만약 제 영상이 떴다. 근데 그 밑에 채널 이름에 마당새 니콜라의 이제 영상 뭐 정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아, 이 사람은 이걸 원래 하는 애구나 하고 일단 믿고 보게 할 수는 있죠.
음, 음. 음.
그리고 마당새 니콜라 자체도 이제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이제 검색이 쉽죠.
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제가 그 저스틴 감독의 이름을 니콜라로 개명시키는 바람에
네.
결론적으로는 만약에 이도저도 아니면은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카테고리 있잖아요. 내 이름, 브랜드명, 카테고리 주제, 아니면 영상 설명.
네.
이거를 다 합쳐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아예 그냥.
네.
음.
네.
어디까지나 채널명의 목적은 계속 나를 찾아와주는 구독자가 아니라 처음 보는 사람이 이름만으로 내 채널이 무엇에 관한 것인지 알 수 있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 최대한 정보를 주는 거니까.
그렇죠.
네.
네.
자, 오늘도 영상 제작 감독으로 수고하시는 니콜라 권 감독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잘 들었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